솔이 많이 먹어.
네, 그래요.
이제 비디오로 찍는 거예요. 집도 안 보셨을 거니까 한번.
<laughs> 못 봤죠?
예, 예, 맞아요.
안 왔으니까.
천천히 찍으세요. 그 사진을 쫙.
근데 집이 옛날 집이라
어머나, 이건 날짜도 나오고 시계도 나오고.
온도도 나오고요.
어머나 어머나, 너무 좋다.
응, 응.
세상에.
그것도 처음 봤네.
어떻게 지혜로운 거 처음 봤네.
여기 좀 보세요.
네. 아,
음.
아, 그리고 더 환해지셨어요.
저요?
네.
아, 이거 하얀 옷을 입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니에요.
아니,
뭐 마사지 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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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없어요.
저, 저기 장롱, 저기 뭐야.
아,
장독이 너무 멋있어.
아,
요, 요새 장독도 하나, 뭐, 장 담는다고
예.
아, 너무 신기하다.
하나 샀어요.
어머, 장독.